Hi everybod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날씨에 관한 표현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흔히 어, 대화의 화두로 날씨에 관한 표현을, 표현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날씨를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면 어, 어떤 뭐 원어민과의 해와, 대화나 뭐 영어 회화의 어떤 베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러분께 다양한 날씨에 관한 표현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자, 날씨에 관한 표현을 오늘 날씨 어때? 라고 먼저 물어봐야 되겠죠. 자, 그 표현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데요. 저희 하우나우TV 할 때 그 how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날씨는 자, 명사 weather이죠. weather, weather. 그래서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 어때? 라는 표현은 how is the weather 입니다. 자, 한 번 더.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자, one more time. How is the weather? 자, 그럼 오늘 날씨 어때? 라고 하고 싶다면 이 끝에 today를 붙이기만 하면 되겠죠. How is the weather today? How is the weather today? 자, 한 번 더. How is the weather today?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냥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How is the weather today? How is the weather today? 자, today 빼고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자, 아주 간단하죠? 어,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이렇게 입에 붙도록 계속 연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비슷한 또 다른 표현, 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표현 동시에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what으로 시작하는 문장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주 문장의 구조는 비슷한데요. 그 뒤에 자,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여러분 잘 아실 만한 단어 like를 붙이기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like라는 동사는 누구누구를 좋아하다, 무엇을 좋아하다라고 쓸 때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는 전치사, 어, 뭐뭐 같니, 어떠니, 뭐뭐 같은 하는 전치사로 쓰인 like를 붙여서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자, one more time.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두 가지 표현. How is the weather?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자, repeat after me. 저를 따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자, 이때 like가 바로 좋아하다라는 뜻이 아닌 뭐뭐 같은, 뭐뭐 같은 전치사의 뜻으로 쓰인 것입니다. 자, 이 두 가지 표현, 자, 입에 달아붙도록 계속 연습하셔야 되겠죠. 뭐 우리 자다가도, 뭐, 어, 러닝머신 위에서도, 아니 뭐 티비를 보다가도 여러분이, 어, 뇌 속에서 계속 활성화될 수 있도록 입에 계속 붙도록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하고 같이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practice again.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One more time, repeat after me. 저를 따라 한번 해보세요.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Good job! You did very well. 자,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할 때 바로 여러분 저절로 입에 들어붙도록 되는 것이거든요. 어, 계속 앞으로도 계속 매일매일 짬짬이 시간 시간 날 때마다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씨를 표현할 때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단어, 네, 바로 대명사 그것 할 때 쓸 수 있는 it을 사용해서 표현하실 수 있는데요. 어, 이때는 대명사 그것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아무 뜻이 없습니다. 자, 이때는 아무 뜻 없이 문장의 주어로 it을 놓고 그 뒤에 여러분이 날씨에 관한 표현을 붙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날씨가 햇살이 너무 좋아. 햇볕이 너무 짱짱해. 자, 여러분 많이들 아시죠? 자, 태양이 영어로 sun이죠. sun. 거기에 그 태양이라는 단어 sun의 형용사형 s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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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ny를 붙여서 it is sunny, it is sunny, it is sunny, it is sunny 라고 하면 날씨가 화창해, 햇볕이 쨍쨍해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날씨가 흐리다, 날씨가 구름이 끼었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표현한 대로 마찬가지로 it을 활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로 그 단어, 구름 하는 단어 cloud, cloud 이 단어에 y를 붙여서 구름 낀 하는 형용사로 만드시면 됩니다. Cloudy, Cloudy, cloudy. 자, 그래서 아까 비인칭 주어 it과 합쳐서 It is cloudy. It is cloudy. It is cloudy 라고 표현하시면 오늘 날씨 흐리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one more time. Repeat after me. 저를 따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It is cloudy. It is cloudy. It is cloudy. 자, 그러면 또 다른 표현. 이제 따뜻한 봄이 오면 어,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여러분. 봄은 참 좋은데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럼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 라는 표현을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아시는 단어 wind, wind, 바람 하는 그 단어에 y를 붙여서 windy, windy 라는 형용사로 만드시고 비인칭 주어 it과 같이 붙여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t is windy. It is windy. It is windy 라고 하시면 오늘 날씨 바람 불어, 바람이 많이 불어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repeat after me. It is windy. It is windy. It is windy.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 sunny도 배웠고 cloudy도 배웠고 windy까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표현이 남아있죠? 어, 어, snow, snow, snow 남아있습니다. snow. 자, 마찬가지로 눈이라는 단어 snow에 y를 붙여서 snowy, snowy라고 만든 다음 자, 비인칭 주어 it과 붙여보겠습니다. It is snowy. It is snowy. It is snowy. It is snowy 라고 하면 오늘 눈이 와, 눈이 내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Repeat after me. It is snowy. It is snowy. Very good. 자, 이제 이어서 그러면 어, 우리 햇빛이 짱짱해, 뭐 구름이 꼈어, 바람이 불어, 눈이 내려, 어, 비가 빠졌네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rain이라는 단어에 똑같이 자, 어떻게 y를 붙여서 rainy, rainy, rainy 하는 형용사로 만든 다음 비인칭 주어 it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rainy. It is rainy.
Repeat after me. It is rainy. It is rainy. 네. 자, it is rainy 하면 비가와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할 수 있는 날씨에 관한 표현들은 배웠고요. 자, 요즘같이 우리 봄에 여러분, 우리 다 싫어하는 건 뭐가 있죠? 네, 맞습니다. 미세먼지. 미세먼지. 이것은 음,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특수한 상황 때문에 생겨진 표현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 미세먼지가 많아, 어, 먼지가 많아 하는 단어를 어, 날씨 표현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지나 오염이라는 단어, dust에 마찬가지로 이 dust라는 단어에 y를 붙여서 dusty 하고 형용사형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건 바로 어, 먼지가 낀, 미세먼지가 많은 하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 앞에 바로 비인칭주어 it과 연결해서 It is dusty. It is dusty. It is dusty 하면 미세먼지가 안 좋아. 미세먼지가 많아. 미세먼지가 많아. 오늘 날씨 먼지가 많아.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repeat after me. It is dusty. It is dusty. It is dusty. 라는 표현. 자, 여러분 이거 흔하지 않은 표현이니까 여러분이 꼭 알아두시면 나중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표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